사랑하는 대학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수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어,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출애굽기는 모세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모세는 창세기에 이어서 구원의 역사가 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애굽에 처음 정착한 야곱의 가족들의 이름을 언급하며로 출애굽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에서 애굽에 처음 정착한 야곱의 가족들은 고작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에 이른 지금은 몇 명이나 될까요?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그 시대 사람들은 이미 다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라고 하였고, 모세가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그들을 인도하였음을 생각해보면 지금 이 시점이 약 삼백오십 년 만에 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로부터 삼백오십 년 만에 온 땅에 가득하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이르렀을 때 그 백성의 수 장정만 육십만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족이라 불릴 만한 수준에서 민족이라 불릴 만한 수준으로 급성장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엄청난 규모의 위협을 느낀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을 향한 대대적인 탄압을 시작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애굽의 왕은 학대와 고역으로 이스라엘을 통제할 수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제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계획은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억누를수록 더 강하게 튀어오르는 스프링처럼 이스라엘 자손은 더욱 크게 번성합니다. 이에 따라 탄압의 강도도 더욱 강해지지요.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십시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이스라엘 민족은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뿐 아니라 농사와 여러 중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또한 토목공사와 여러 부역에 시달렸으며 심지어 유목이 본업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농사까지 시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고역과 학대에도 이스라엘 민족은 더욱 번성합니다. 고역과 학대만으로는 통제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아, 이걸로는 통제할 수 없구나라는 판단이 선 애굽 왕은 마지막 수단을 동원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스라엘 민족의 번성이 두려웠던 애굽 왕은 잔혹하고 극단적인 산아 제한 정책을 펼칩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에게 히브리 여인의 아기를 살펴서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애굽 왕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남자 아기들이 줄어드는 것을 기대했는데 오히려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애굽 왕은 산파들을 불러서 추궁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그러자 산파들은 히브리 여인은 건장하여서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해버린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게 진짜일까요? 거짓말이지요.
왕의 명령을 어긴 것도 사형감이고 왕 앞에 거짓말을 한 것도 사형감입니다. 하지만 히브리 산파들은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남자 아기들을 살려버립니다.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당시 가장 강력한 권력자였던 애굽 왕 바로의 그 정책과 시도들은 히브리 산파들로 인하여서 무산되고 말아버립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막아서시는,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산파들의 어떤 이런 행위, 행동들을 기뻐하셨고 또 그 행동에 합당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한 민족의 흥망성쇠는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고 척박하다 할지라도 그 어떤 강력한 힘이 하나님의 뜻을, 뜻을 막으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게 됩니다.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경외한 히브리 산파들의 목숨을 건 결단으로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살해하려던 바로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아이를 살리면 자기가 죽고 아이를 죽이면 자기가 사는 상황에서 산파들은 이도 저도 아닌 여호와를 경외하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세상을 호령하던 제국을 이기는 것은 제국보다 더 강한 군사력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제국보다 더 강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성도의 힘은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번성과 흥왕을 누리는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성도의 힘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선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과 흥왕을 누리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 가운데 닥쳐올 수많은 세상의 도전과 어려운 일들 앞에 주눅들거나 위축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삶에 동행하시고 내 삶을 사용하셔서 주의 나라를 이루실 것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